누군가 내 운명을 도둑질한다면 그건 너겠지? 내 건 다 네가 가져야 직성이 풀리니까. 지원의 사내 연애 중인 1회차 인생의 구남편 민환이 묻습니다. 자기야, 우리 오늘 뭐 먹을까? 수민이 대답합니다. 나 오늘 커리 먹고 싶은데 우리 인도 커리집 가자. 미안, 나 요새 거지야. 그리고 오늘 구내식당 제육볶음이래. 민환 씨가 수민이 데리고 커리 먹어주면 되겠다. 아니야, 지원이가 제육볶음 먹고 싶으면 나도 오늘 구내식당. 네 맘대로 되지 않는 날이면 어떻게든 심술을 부리는 너를 몰랐던 건 아니었어. 그래도 참았던 건 나한테는 너밖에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안녕하세요. 마담방자입니다. 오늘은 결과도 진행 과정도 왠지 알 것 같지만 너무너무 재미있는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 친구의 모든 것을 탐내다 못해 친구를 자기 손아귀에 넣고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주인공 강지원의 반쪽 정수민의 사주를 만들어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릴 적 친구 임신월주 지원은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하는 계축일주 수민이의 반쪽입니다. 임신월주 지원은 편인 장생지에 앉은 사람으로 실은 사람들에게도 인기 있고 사랑받는 스타일이었는데요. 2회차 인생에서 새로 친구가 된 사무실 직원 희연과 마주 앉은 커피숍에서 지원이 말하죠. 나 생각보다 되게 인기 없는 학생이었거든. 그리고 다시 마주 앉은 떡볶이집에서도 말합니다. 나 사실 그냥 인기 없는 정도가 아니라 왕따였거든. 네? 은희님이 왕따요? 아니 왜요? 몰라. 그냥 갑자기 날 싫어하더라고. 이유를 알아야 후회하지 않는다는 충고를 들은 은희는 동창회에서 친구들이 자기를 왜 싫어했는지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얘기해봐. 나도 궁금하다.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수민이한테 어떻게 했는지. 친구들이 대답합니다. 몰라서 묻나. 수민이 거 다 탐내고 따라하고 네 지금 귀걸이도 수민이 거 따라하고 온 거 아이가? 내가 수민이 걸 뭘 또 탐냈지? 남자. 지금 박민환인가 뭔가 수민이 썸남한테 관심 있다 했다면서. 사람은 안 변한다. 고등학교 때도 수민이가 은호랑 사귀는데 헤어지라 한 버릇 나온 거 아니겠나. UNK 같은 대기업을 지인 추천으로 계약직 꽂아준 친구 썸남을 가로채는 건 선 넘은 거지. 귀걸이도 옛 남친도 현 남친도 직장도 임수의 모든 것이 제 것인 양 말하고 다녔던 계수는 정인격으로 자신이 주인공이 되고 싶은 사람이니 자기가 아니라 임수를 장생시키는 월지 신금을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계축일주 수민이는 임신월주 은희의 장생 신금을 축토에 입묘시키면서 임신월주의 사회성을 묻고 소유하고 통제하여 신금이 마치 계수 자신을 장생시키는 것 마냥 세상에 보여주려고 하죠. 네, 수민이는 은희의 모든 것을 다 가져야 직성이 풀립니다. 1회차 인생에서 은희가 까였던 1인 가구 밀키트 기획안을 정인격의 무식상 수민이는 이거 정말 너무 괜찮다. 손 좀 봐서 내가 다시 내볼게. 어때? 하고 임수의 신금을 가져가서는 토시 하나 안 받고 제출했고 그걸로 수민이는 정규직으로 전환되면서 승승장구했는데 2회차 인생에서도 수민이는 은희에게 부탁합니다. 너 밀키트 기획안 있잖아. 그거 되게 괜찮던데 내가 조금만 손봐서 제출하면 안 될까? 나 정직원 돼야지. 응? 같이 끕시다 친구. 응? 안 되지. 애초에 내 기획안인데. 인생 2회차에선 은희에게 허락받지도 않은 채 무식상답게 김경욱 과장을 통해 은희의 기획안을 받게 될 것 같은데요. 임신월주 은희는 과연 2회차에서는 기획안을 뺏기지 않을 수 있을까요? 또 계축일주 수민이는 임신월주가 지장간에 품고 있는 무토 편관도 용신 무토로 시간에 올려놓은 채 천간 무계합 지지로 자축 육합을 합니다. 자축으로 아주 비밀스럽게요. 계수 입장에서는 무토야말로 자기에게 딱 맞는 사람일 것 같은데요. 무토 입장에서도 계수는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은 무토 민한은 결혼할 여자와 연애할 여자를 구분하고 있었는데요. 무토 민한의 입장에서는 재미없고 완벽한 임수 편재가 아니라 감수성 있고 자수의 끼를 가진 계수 정재야말로 천생연분입니다. 사실 임신월주 은희는 2회차 인생의 새로운 인연인 정사 천을귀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천간 정임합을 하고 있는 둘은 1회차 인생에서는 만나지 못하고 사고나 죽임을 당한 후 다시 환생하고 시간을 되돌려 2회차 인생에서 만난 사신합형의 인연입니다. 계축이 무계합하여 그토록 추구하고 싶었던 화를 또 임수가 정임합하고 있으니 인생 2회차에서는 아마도 속이 쓰릴 테지만요. 1회차에서 아직 아무것도 모르던 계축일주는 그 천을귀인이 자기 것이 될 줄로만 알고 저렇게 빨간색만 쓰다가 유금없는 사축합이 재생살이 되어 사신합형의 흉을 맞게 됩니다. 이번에는 대운세운 없이 사주 원국만으로 이야기를 구성해 보았는데요. 재미있게 보아주셨나요? 내 남편과 결혼해줘는 네 번째 이야기까지 나온 드라마로 웹툰이 원작이라고 하는데 다음 이야기들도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드라마가 더 진행되고 기회가 된다면 주인공의 사주도 만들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 남의 것을 탐내는 수민의 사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